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그 쥐띠 여러분들의 올해 24년 양력 5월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포인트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쥐띠 여러분들은 참고하셔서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그 쥐띠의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가 복습을 해드리면, 쥐띠는 사실은 이제 띠라고 해서 모두 다 좋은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12띠 중에는 상당히 장점이 있고 좀 유리한 띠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은 그 당나라의 일행이라는 굉장히 유명한 스님분이 이 쥐띠를 가리켜서 이 귀자를 써서 굉장히 귀한 그런 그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했고, 이 귀라는 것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다른 띠에 비해서 본인이 노력하면은 좀 더 직급을 올리고 사회적인 명예를 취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근데 다만 그 알아두셔야 되는 것이 쥐띠는 필연적으로 자비로울 때 부귀를 이룬다고 되어 있기 때문에 쥐띠 여러분들은 만약에 본인이 크게 돈을 벌지 않더라도 약간의 수익이 나면 미리미리, 우리 보면 네이버 같은 곳이라던가 지금 이제 뭐 우크라이나 전쟁도 일어나고 굉장히 세계에 그 어려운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어린아이들도 굉장히 힘든 아이들이 많고, 자, 그런 쪽에 그냥 가끔 뭐 2, 3만 원이 됐던 그런 좀 기부를 하게 되면 쥐띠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기부하거나 자비를 베푼 것보다 훨씬 더 큰 이익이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쥐띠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그런 기부라던가 남들을 돕는 자비로움을 행할 때 부귀가 이루어진다고 그렇게 쓰여 있기 때문에 반드시 쥐띠 여러분들은 그걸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쥐띠가 이렇게 2024년 용의 해를 만난 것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데, 이 자라는 글자와 진이라는 글자가 만나면 이런 식으로 합을 이루게 됩니다. 합을 이루게 되면 굉장히 긍정적인 효과는 뭐냐면 서로 간에 너와 내가 협의를 잘 이루게 되고, 그 다음에 뭔가 연계하거나 협력하기에 유리한데, 특히 쥐띠 여러분들이 다양한 업체와 교류하면서 일을 할 경우에 이 진이라는 글자는 쥐띠가 볼 때는 관에 해당하는 글자이기 때문에 업체와 교류를 통해서 뭔가 진행을 한다거나 아니면 콜라보레이션 같은 거를 한다거나 아니면 협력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계약 관계를 통해서 서로의 장점을 이용해서 무언가 목적을 이룰 때 굉장히 유리한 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특히 GT 여러분들 중에 만약에 부모님들이 이사를 가신다거나 본인이 태어난 지역에 아직도 부모님들이 살고 계신다면 이동 변동을 할 때 2024년 용이해 하면 계약 관계도 잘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연이라는 것은 굉장히 오래된 곳, 자신의 고향을 의미하기 때문에 만약에 본인이 거주한 집이 어렸을 때부터 살던 곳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거의 한 20년 이상 거주해서 굉장히 오래된 고향과 같은 곳이라고 하면은 2024년에 계약을 원한다면 계약 관계가 잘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5월을 맞이했는데 이 5월은 쥐띠한테는 상당히 좋은 것도 있고 약간 유의해야 되는 것도 있는데, 자, 좋은 것은 뭐냐면 쥐띠는 오행으로 이렇게 수가 되고 이 5월을 나타내는 이 사라는 글자는 오행으로 화가 되는데 수는 곧 화를 극해서 돈, 즉 재물로 삼기 때문에 이렇게 다른 조직과의 연계라던가 계약 관계를 통해서 뭔가 진행하는 와중에 5월에 결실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쥐띠 같은 경우에 본인이 사업을 할 때 만약에 5월에 기존의 뭔가 계약을 통해서 5월 정도에 결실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있다면 남아있는 3, 4월 동안 열심히 하면 5월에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근데 다만 아까 제가 뭐라 그랬냐면 쥐띠는 자비로움을 갖추어야 부귀를 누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재물운이 올 때 너무 큰 욕심을 부린다거나 본인의 그릇에 맞지 않게 일을 벌린다거나 너무 외형에 치중해서 확장을 하려고 한다거나 하면은 여기 나와 있듯이 겁살은 곧 자신이 뭔가 진행하던 것을 막아버리는 것이 겁살이 되기 때문에 돈에 의해서 본인의 행동 범위가 굉장히 좁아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또 겁이라는 글자 자체가 무언가 뺏긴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자칫 크게 먹으려고 하다가 다시 고스란히 뺏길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쥐띠 여러분들은 무언가 진행할 때 이런 부분들을 유의해서 진행해야 되고, 이렇게 계약 관계를 이룰 때 쥐띠가 좀 더 계약 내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잘 볼 필요가 있고, 협의를 할 때도 본인의 실속을 위주로 잘 뭔가 정밀하게 되는지 본인이 손해보는 것은 없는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더군다나 쥐띠가 4라는 글자를 보게 되면 이것은 곧 파쇄에 해당되는데 뭔가 깨지고 부서진다는 의미가 됩니다. 자, 파쇄라는 것은 쥐띠, 그 다음에 이제 말띠, 그 다음에 토끼띠, 그 다음에 닭띠가 이렇게 사라는 글자를 보게 되면 파쇄에 해당하기 때문에 뭔가 망가지고 부서지지 않도록 굉장히 유의할 필요가 있는데, 이것은 곧 재물에 해당하고 2024년은 계약 내용에 해당하기 때문에 돈을 벌려고 하다가 뭔가 망가지는 일이 없도록 굉장히 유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사실은 이제 상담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아마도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대다수는 현재 뭔가 안 풀리거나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보시는 GT 여러분들이 많을 겁니다. 분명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운이 좋다, 운이 나쁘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은 운 중에 제일 큰 것이 바로 대운입니다. 대운. 자, 그런데 대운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대운이 왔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되는데, 대운이라는 것은 자신의 사주팔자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 바로 대운입니다. 즉 자신의 사주팔자 생년월일시가 만들어진 다음에 거기서부터 비롯돼서 움직이는 운동이 바로 대운동, 대운이 되는 것입니다. 즉 뭐냐면 이 대운이라는 좋고 나쁜 것도 본인의 기운에 의해 비롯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항상 사람은 어려운 그런 때가 반드시 있게 되는 것이죠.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이 대운이 좋고 나쁜 것도 본인의 손바닥 안에 있다는 것을 반드시 명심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서는 무언가 항상 경험이 필요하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약간의 학습비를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아주 운이 좋아서 뭔가 시작하자마자 돈을 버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으나 그것은 곧 전생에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고, 대다수는 학습비를 낸 이후에야 결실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GT 여러분들은 비록 약간 지금 안 좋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런 상황에서 본인을 믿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자기가 자기의 운을 믿지 않으면 본인이 본인 자신을 못 믿는데 남들이 어떻게 자신을 믿겠습니까? 그래서 우선은 자신을 믿고 확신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지속하고 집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일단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운이라든지 아무리 안 좋더라도 전화위복이 되고 반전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GT 여러분들은 이렇게 겁살, 파쇄라고 해서 절대 걱정하시거나 겁먹지 마시고, 겁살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빼앗아 올 수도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즉 본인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 남들이 취할 수 있는 것을 내가 오히려 선의의 경쟁을 위해서라도 빼앗아 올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파쇄라는 것은 안 좋은 것을 부숴버린다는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GT 여러분들은 꼭 집중하셔서 이번 2024년 5월에 굉장히 좋은 부기를 누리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이렇게 2024년 우리 GT 여러분들의 양력 5월 운세에 대해서 설명드려 봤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이 구독해 주시면 희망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상 세상에 나쁜 팔자는 없다의 사주 멘토 심평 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